안녕하세요. 재수 좋은 날 금요일입니다. 어, 설민법입니다. 어, 오늘 재수 좋은 날이라고 타이틀을 단 게 다름이 아니라 오늘 그 제가 오토바이를 조그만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는데 잠깐 요 앞에 가는데 어, 헬멧을 잘 안 쓰고 다녀요. 어, 잘못된 습관이긴 한데 헬멧을 안 쓰고 가다가 어, 경찰한테 딱 걸렸습니다. 근데 오늘 경찰관이 기분이 좋았는지 아니면 집에서 좋은 일이 있었던지 어, 약간 불쌍한 표정을 지으니까 어, 면허증만 확인하고 어, 딱지를 안, 안, 아, 안 끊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어, 하루 종일 예, 손님도 없고 그래서 뭘 하다가 오늘 재수 좋은 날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담보물권에 대해서 일반적인 통유성. 우리 담보물권은 제가 처음에 공동저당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어, 좀 어려운 파트긴 합니다만은 어, 여러분이 보시는 시험이 예, 뭐 삼십삼 회 시험이든 이십오 회 시험이든 상관없이 공동저당권 관련 얘기가 올해 꼭 출제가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좀 어렵긴 하지만 좀 설명해 드렸고, 유치권은 삼백이십 조부터 삼백이십구 조까지 어, 차근차근 차근 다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뭘 할까 고민을 좀 하다가 아, 저당권을 한번 끝내봐야겠다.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 담보물권의 공통적 성격 어, 해서 통유성이다라는 얘기를 좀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이 보시는 시험이 어떤 시험이든 담보물권의 통유성에 관한 문제는 독자적으로 한 문제가 나올 수도 있지만 한 지문은 무조건 나오는다. 한 지문은 무조건 나오다 보니까 통유성 관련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물론 통유성 관련해 가지고 어, 물상대위 관련해 가지고 유치권에는 물상대위가 안 됩니다 라고 했고요. 저당권 얘기할 때도 우리 그 전세권 저당권 할 때 물상대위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외하고, 제외하고 오늘은 통유성, 그리고 다음 시간에 저당권 일반 해서 근저당권까지 한 열 강 정도 어, 어, 차분하게 좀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혹시나 어, 고민을 좀 했어요. 한 이틀간 어, 무엇을 해주는 게 좀 도움이 될까 고민을 좀 하다가 어, 질문을 좀 받을게요. 어, 선생님, 요 부분이 좀 어려워요. 어, 좀 해드리, 좀 해주세요 라고 하는 부분은 좀 어렵더라도 이해가 되는 범위 내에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댓글 달기 있죠? 거기다 좀, 어, 뭐 해달라고 하면, 물론, 어, 뭐죠? 시간이 좀 걸, 걸리긴 해도 하나씩 해드릴게요. 그래서 먼저 올리시면, 어, 그 관련 부분을 먼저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담보물권의 통유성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볼게요. 근데 여기서 담보물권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라는 것부터 먼저 설명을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어, 통유성이라고 하는 것은 담보물권의 공통적인 성격, 담보물권에 흐르는, 통하는 고유한 성격, 이것을 통유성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그 정도의 뜻 기억을 좀 하셨으면 하고요. 공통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보시고, 그러면 담보물권의 종류는 무엇이 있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자, 일단은 기본적인 얘기, 담보물권에는 전형 담보물권이 있고 비전형 담보물권이 있다. 그러면 최소한 우리는 수험생 입장에서요, 전형이란 단어와 비전형이란 단어는 구분하셔야 돼. 전형이란, 전형이란 민법에 규정돼 있다. 아, 이것을 전형 담보물권이라고 부른다. 이에 비해서 비전형은요, 민법에는 규정돼 있지 않지만 다른 법에서 또 내지는 관습법에 의해서 인정되는 것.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전형은 우리가 시험범위에 들어오는 민법이라는 법전, 민법 전에 규정되어 있는 물권을 전형 담보물권이라 부르고, 이에 비해서 비전형 담보물권은 민법 전에는 규정이 되어 있지 않지만 널리 사용하는 담보물권을 비전형 담보물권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자, 보기를 보는 것처럼 자, 전형 담보물권에는 우리가 들어봤을 거예요. 법정 담보물권, 즉 법률의 규정에 의한 담보물권이 있고, 설정자와 담보권자 사이의 약정, 뭐 질권 설정 계약 내지는 저당권 설정 계약에 의해서 약정에 의해서 설정되는 약정 담보물권이 있다. 그래서 법정 담보물권에는 들어봤던 것처럼 유치권이 법정 담보물권이고요. 약정 담보물권에는 일반적으로 질권과 저당권이 약정 담보물권이다. 그렇게 정리했죠. 그래서 질권에는 질권 설정자와 상대방은 질권자이다. 저당권은 저당권 설정자와 반대편이 저당권자이지만 유치권은 유치권 설정자라는 말을 쓰지 않고 채무자라는 말을 쓴다. 왜 채무자냐? 설정해 준 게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유치권 설명할 때요, 유치권은 법정 담보물권이니까 당사자의 합의에 의하여 유치권이 성립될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게 유치권이 아니야. 자, 감정평가사 기출문제 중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당사자의 합의에 의해서 유치권 성립할 수 있다. 틀렸습니다. 유치권은 합의에 의해 성립하는 게 아니에요. 법정담보물권입니다. 또 내지는 중요했던 게 뭐였냐면 유치권은 법정담보물권이기 때문에 부동산 유치권이라면 등기하지 않더라도 유치권 취득합니다. 그렇죠? 이에 비해서 질권과 저당권은 약정인데 경우에 따라서 우리 민법은 임대차 계약에서 임차인이 차임을 주지 않으면 임대인은 임차인 소유의 물건을 압류함으로써 법정 질권, 법정 저당권 등이 있다. 그래서 일반적인 질권과 저당권은 약정이 맞지만 법정 질권, 법정 저당권, 잠깐만, 이런 얘기를 법정 질권, 법정 저당권 하면 어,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반응이 없는 거죠. 그렇죠? 어, 수업 시간에 그렇게 법정 질권, 법정 저당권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까무러쳐야 한다. 왜? 질권과 저당권은 약정인데 법률의 규정에 의한 질권도 있고 법정 저당권도 있다. 그래서 우리 법, 임대차 계약을 보면 법정 질권이 두 개 나오고요. 약정 질권, 아니, 법정 저당권이 하나 나오니 그 정도 뜻은 보시고, 이에 비해서 비전형 담보물권에 뭐가 있느냐? 그래서 자, 양도담보라든지 가등기 담보. 그래서 채무를 담보하려고, 피담보 채무를 담보하려고 소유권을 넘긴다. 이것을 양도담보로 부르고, 채무를 담보하기 위해서 내 부동산에 가등기 설정했다. 이것을 가등기 담보라고 부른다. 이건 민법이 없습니다. 그렇죠? 다른 법이 있잖아 지금. 그래서 아, 최소한 우리가 전형과 비전형의 의미는 좀 구분하셔야 돼. 그래서 또 보기가 몇 개, 세 개밖에 안 돼. 그래서 시험 지문에 전형 담보 물권이 아닌 건 이렇게 물어볼 수가 없어. 뭐 공무원 시험이라면 사지선다니까 물어볼 수 있겠지만 어, 우리가 보는 시험은 다 오지선다다 보니까 보기가 만들어질 수가 없다 보니까 물어보지 않습니다. 다만 계약 관련해 가지고 전형 계약이 무엇인지 이렇게는 물어볼 수 있잖아. 그럼 우리는 최소한 전형의 의미는 그래도 어, 시험 합격 여부를 떠나서 좀 의미를 좀 기억할게요. 전형이란 민법에 규정되어 있는 것이다. 비전형은 민법에는 규정이 없다. 이런 정도의 뜻은 정리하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자, 하나 더. 우리 그 전세권은요, 담보물권인가요? 그렇죠. 전세권은 존속기간 내에서는 용익물권적 성격을 지니지만 기간이 만료되면, 기간 만료되면 전세권 설정자가 전세금 반환을 지체하게 되면 목적물 경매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전세권도 여기에 포함시켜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오늘 배우게 될 불가분성 기타 등등 다 전세권에도 통용됩니다. 얘기 끝 됐습니다. 자, 그 다음. 그래서 하나씩 봅니다. 부종성. 통유성 중에 가장 먼저 나온 게 부종성입니다. 부종이란 단어를 우리가 어, 지역권 얘기할 때요. 지역권은 요역지 소유권의 부종, 아 부종, 아 이 부종. 또 내지는 저당권에서도 저당권은 피담보 채권의 부종, 이런 말 나와. 그럼 부종성 의미가 뭐냐? 자, 담보물권은 담보물권은 주된 권리가 아니라 종된 권리입니다. 즉 피담보 채권이 있어야 담보물권이 있는 거야. 따라서 피담보 채권이 없다면 담보물권도 없다. 피담보 채권이 있어야만 담보물권이 존재한다. 그래서 담보물권은 독립적으로 존재할 수가 없다. 그 맥락의 의미가 부종성입니다. 그래서 자, 기본서 보면 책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피담보 채권의 존재를 따라서 전제로 해서만 담보물권이 존재하는 성격을 부종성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보다 중요한 얘기. 피담보 채권이 변제로 소멸하면, 피담보 채권이 시효 완성으로 소멸하게 되면 담보물권도 당연 소멸. 여기서 당연히 의미가 뭐, 당연히 의미가 뭐냐? 저당권 같은 경우에 피담보 채권이 소멸하면 저당권은 당연 소멸. 다른 말로 저당권을 말소하지 않더라도 소멸한다. 그 얘기입니다. 당연 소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부종성이라고 부른다. 뜻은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두 번째, 수반성. 수반성. 수반성이라는 얘기는 담보물권은 종이다. 그래서 백조 제이 항 종된 물건은 주물에, 아니, 백조 제일 항 종물은 주물의 처벌에 따르는 것처럼 주된 권리 피담보 채권이 이전되면 담보물권도 함께 이전된다. 즉 수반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리, 피담보 채권이 이전되면 담보물권도 이전된다. 뭐 그러면 부종성이라는 얘기하고 수반성이라는 얘기는 어찌 보면 거의 그런 비슷한 얘기 아닌가요? 그래서 부종성과 수반성을 합쳐가지고 부수성이라고 불러요. 이렇게 위로 흘러봐. 부종성과 수반성 합쳐서 부수성이라고 부른다. 그렇죠? 뜻은 그렇게 보시면 좋겠고. 자, 그 다음 불가분성. 자, 여기서 포인트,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포인트야. 불가분성의 의미는 뭐냐면 한자 뜻을 보면 나눌 수 없대. 나눌 수 없대. 가분이 안 된답니다. 그럼 이 말의 의미는, 자, 우리 법조항을 좀 볼까요? 법조항 삼백이십일 유치권입니다. 유치권자는 채권 전부에 변제받을 때까지 유치물 전부에 대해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이것을 불가분성이라 부른다. 즉 유치권자는 채무자가 돈을 다 갚지 않으면, 돈을 다 갚지 않으면 돈 다 받을 때까지, 받을 때까지 유치물 일부가 아니라 전부에 대해서 그 권리 행사할 수 있다. 쉽게 표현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유치권자가 받을 돈이 일억이다. 그런데 채무자가요, 구천만 원을 변제했어. 그러면 천만 원 남았잖아요. 그런데 천만 원 남았으면 천만 원만큼 감축되어서 유치 목적물을 점유하는 것이 줄어드는 게 아닙니다. 천만 원이 남아있어도, 일억만 남아있어도 유치물 전부에 대해서, 유치물 전부에 대해서 행사할 수 있는 권리를, 이것을 불가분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자, 포인트, 전부의 변제도 할 때까지. 포인트, 전부에 대해서 행사할 수 있다. 됐나요? 그래서 요 관련 문제는, 불가분성에 관련된 문제는 무조건 나온다는 확신해. 그래서 의미를 이렇게, 자, 보세요. 유치권자가 채권의 일부를 변제받은 경우 유치물 일부에 대해서만 권리 행사할 수 있다 라고 나오면 이 지문은 X입니다.
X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불가분성에 관련돼 가지고요, 우리 법은 질권과 저당권에도 준용해 줍니다. 그럼 이 말은 질권도, 질권자도 채권 전부에 변제받을 때까지 질물 전부에 대해서 질권 행사할 수 있다. 즉 질권에도 불가분성 인정된다. 또 저당권도요. 이렇게 읽습니다. 저당권자는 채권 전부에 변제받을 때까지 저당물 전부에 대해서 저당권 행사할 수 있습니다. 쉽게 표현하면 저당권자가, 저당권 설정자가 갚을 빚이 일억인데 구천구백만 원 갚고 백만 원 남았다. 그런데 백만 원을 안 갚으니까 저당물 전체를 다 행사할 수 있다고요. 그만큼 갚은 만큼 감축되지 않는다. 채권 전부를 받을 때까지 전체에 대해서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불가분성이라고 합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우선 변제인데요. 일단 법조항을 먼저 보죠. 법조항을, 법조항을 볼게요. 자, 유치권. 유치권 봅니다. 법조항 삼백이십 조를 보니까 유치권 내용이 이렇게 나옵니다. 유치권자는 타인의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점유한 자는 물건이나 유가증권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 변제에게 있는 경우에 변제받을 때까지 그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유치할 권리가 있다. 잠깐. 유치권 이미 했습니다. 유치의 뜻이 뭐냐? 직접 채무자에게 이행을 청구하는 권리가 아니라 채무자 등이 목적물의 인도를 청구했을 때 변제받을 때까지 목적물의 인도를 거절, 거절, 거절할 수 있는 항변권 같은 권리다. 그런데 이에 비해서 우리 민법은 삼백이십구 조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질권에서요. 동산질권자는 채권의 담보로 채무자 또는 삼자가 제공한 동산을 점유하고 동산에 대해서 다른 채권자보다 자기 채권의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가 있다. 잠깐. 자, 끝에 단어. 우선 변제를 받는데 후순위보다 그 동산질권자는 그 동산에 대해서 다른 채권자보다, 자기보다 후순위 채권자보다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가 있대요. 그러면 유치권의 내용과 질권의 내용이 약간 사뭇 다르네. 그렇죠? 유치권은 우선 변제를 받습니다 라는 법조항이 없잖아요, 지금. 그냥 유치할 권리가 있대. 그런데 질권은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가 있답니다. 그렇죠? 또 저당권. 저당권 삼백오십육 조. 저당권자는 채무자 또는 제삼자가 점유를 이전하지 아니하고 채무의 담보로 제공된 부동산에 대하여 다른 채권자보다 자기 채권에 우선 변제받을 권리가 있나요? 아, 그렇군요. 아, 그러면 유치권에는 우선 변제권이 없다. 그러나 질권과 저당권자는 그 동산, 그 부동산에 대해서 자기보다 후손이 채권자보다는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가 있대요. 이 점 때문에 유치권에는 우선 변제권이 없습니다. 질권과 저당권에는 우선 변제권이 있다. 이 점 때문에 우선 변제권이 있느냐 없느냐 이 점 때문에 이제 법이 한 줄 추가됩니다. 물상대위. 자, 유치권 얘기할 때 또 내지는 제가 공동저당하기 전에 물상대위 할 때요. 삼백사십이 조 읽어드렸어요. 질권은 질물의 멸실, 훼손 또는 공용징수로 인하여 질권 설정자가 받을 금전기타 대해서도 이를 행사할 수 있다. 이걸 물상대위라고 부른다. 이 법조항이 질권이 아니라 저당권에도 준용된다. 준용된다. 그래서 질권에 인정되었던 물상대위가 저당권에도 준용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읽습니다. 자, 바뀌었어요. 저당권자는 저당물의 멸실, 훼손 또는 공용징수로 인하여 저당권 설정자가 받을 금전기타의 물건에 대해서 이를 행사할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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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런데 시험 지문에 이렇게 등장합니다. 보세요. 유치권이라 바꿔라. 유치권은 유치물의 멸실 또는 훼손 또는 공용징수로 인하여 채무자가 받을 금전기타 물건에 대해서도 이를 행사할 수 없어. 유치권은 우선변제권이 없으니까. 그러면 우선변제 관련해서 물상대가 인정되는 거예요, 지금. 제 말 이해했어요, 지금? 건물이 화재로 멸실되었다. 그러면 목적물 멸실되면 저당권 소멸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보험금이 나와. 그러면 저당권의 효력이 화재 보험금에 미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화재 보험금만큼은 그 채무자의 다른 채권자도 먼저 배당을 받아야죠. 헐, 됐습니다. 이게 물상대의 성격이다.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 유치권의 물상대 인정 안 돼요. 근데 수험생 입장에서요, 유치권에는 물상대위가 있다 없다라고 주면 쉬워, 문제가. 근데 시험 지문에 지금 여, 여지문처럼, 이 지문처럼, 화면에 보이는 이 지문처럼 법전을 그대로 썼을 때 맞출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 될까? 그게 좀 걱정이 돼요. 여기까지 됐습니다. 자, 그 다음 경매권. 경매권. 자, 삼백이십이 조 제일 항 유치권자는 채권의 변제 받기 위하여, 즉 돈 받으려고 유치물을 경매할 수 있다. 삼백삼십팔 조 제일 항 질권자는 채권의 변제받기 위하여 그 질물을 경매할 수 있다. 똑같아. 그럼 정리. 유치권자도 경매할 수 있고 질권자도 경매할 수 있다. 또 저당권 삼백육십삼 조 제일 항 저당권자는 그 채권을 변제받기 위하여 저당물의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 표현의 방식은 약간 달라도 저당권자도 경매권이 있대요. 그런데 다시 경매는 왜 하는 겁니까?
경매는 왜 하는 거라고요? 예. 후순위보다 우선 변제 받으려고 하는 거야, 지금. 그래서 정리. 질권자와 저당권자의 경매는 우선 변제력이 있으니까 자기보다 아랫순위, 후순위 권리자보다 먼저 배당받기 위해서 먼저 변제 받으려고 경매하는 거야. 근데 유치권 얘기할 때요. 유치권자도 경매가 인정되지만 유치권에 우선 변제권이 없잖아. 그러니까 우선 변제를 받기 위한 게 아니라 환가를 위한 경매. 이 환가란 얘기는 이거 일본식 표현이어가지고 어, 민사, 민사집행법이 바뀌면서 이것을 현금화라고 합니다. 현금화. 그러니까 돈으로 바꾸기 위한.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그 민사집행법이 그 만들어지기 전에 어, 법, 어, 뭐, 학교를 들어가서 저는 환가라고 배웠고요. 어, 이천이 년인가 이천삼 년인가 어, 그래서 현금화를 위한 경매로 이렇게 용어가 순화됐, 순화됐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그 학교 때 배운 그 버릇이 남아 있어가지고 현금화, 현금화라는 게 잘 안 돼요. 근데 환가를 위한 경매를 쓰지 않으니까 현금화를 위한 경매. 그래서 유치권자의 경매는 다른 채권자와 평등배당, 평등배당이에요. 평등배당입니다. 질권자와 저당권자는 우선배당이에요. 근데 유치권자가 하는 경매는 돈으로 바꾸기 위한 현금화시키기 위한 경매다 보니까, 경매다 보니까 일반 채권자와 평등, 평등, 평등 배당입니다. 평등. 자, 그렇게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아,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경매권 인정된다. 자, 이제 총정리. 자, 표를 좀 정리해봤어요. 그래서 유치권, 질권, 저당권 등이 있다. 부종성, 수반성, 불가분성, 우선변제, 물상대위, 경매권, 유치. 유치적 효력이 추가된 유치적, 유치란 얘기는 제가 수업 시간에 유치의 뜻이 뭐냐? 유치의 뜻이. 유치의 뜻이 뭐냐? 유치의 뜻을 제가 이렇게 설명했던 것 같아요. 유치는 첫 번째는 어린아이 치아다. 어린아이 치아. 너 참 유치하다. 유치. 그때가 어린아이 치아. 근데 두 번째 유치의 뜻은 뭔가를 잡아두는 거다. 잡아두는 거다. 유치. 애들 잡아두는데. 유치원. 재수들 잡아두는데. 잡아두는데. 유치장. 엑스포를 유치한다. 그러면 한 장소에 가둬두는 거잖아. 유치. 그러니까 유치의 뜻은 잡아두는 거야. 잡아두는 거. 그러면 잡아둔다는 얘기는 점유한다는 얘기네. 그래서 유치적 효력이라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그 목적 물건을 점유하느냐, 점유하느냐 그 얘기야. 점유할 수 있으면 유치적 효력이 된다. 근데 점유하지 않는 것은 유치적 효력이 없다고 표현해. 됐나요 지금? 그래서 정리. 다시 볼게요. 자, 순서대로. 자, 부종성은 유치권, 질권, 저당권 다 인정됩니다. 수반성. 유치권도 질권도 저당권도 수반성 인정됩니다. 자, 불가분성. 유치권도 질권도 저당권도 수반성 인정됩니다. 그 다음부터가 달라지네요. 우선변제. 아, 유치권에 우선변제 없다. 질권과 저당권에만 인정된다. 물상대위.
유치권 물상대위 없다. 질권, 저당권 물상대위 인정된다. 경매, 유치권자도 질권자도 저당권자도 경매할 수 있다. 유치, 유치적 효력 점유하죠. 질권 점유하나요? 점유합니다. 저당권은 점유 이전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 시험에 나오는 것은 자, 오는 잘 안 나와요. 오는 잘 안 나와. 빨간색만 물어본다. 그래서 유치권 우선 변제력 없다. 물상대 인정되지 않는다. 저당권 유치적 효력 없다. 하나 더. 유치권자도 경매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매가 우선 변제를 위한 경매가 아니라 현금화를 위한 경매라는 점. 끝. 됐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요건 기억하시고 하나 추가, 하나 추가. 전세권도 담보물권이죠. 그럼 전세권에도 부종성, 수반성, 불가분성, 우선변제, 물상대위, 경매적 효력, 유치효력 다 인정되네. 그렇죠? 어, 됐습니다. 자, 운수 좋은 날. 어, 뭐, 뭐 별것도 아닌데, <laughs> 약간 그래요. 자, 내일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자, 수험생 입장에서는 토요일, 일요일 활용하지 않으시면 공부가 늘지 않습니다. 자, 준비된 자 설렐 것이고 준비되지 않는 자 두려울 것이다. 자, 하나씩 하나씩 어, 마음을 이렇게 토요일, 일요일 좀 시간 내셔가지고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자신감이 쌓이고 자신감이 쌓이면 그냥 합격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어, 금요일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